시그마 계산법 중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보시면 뭐가 쓰였어요? 시그마가 쓰였죠. 그죠? 자, 그럼 제가 일일구 수학에서 이렇게 시그마에 연관된 걸 큰 틀 입장에서 뽑아왔어. 자, 시그마 계산을 할 때, 자, 잘 보세요. 여기 시그마 앞에는 뭐가 와야 되냐? 함수가 와야 되는 거예요. 중요하죠. 자, 시그마 아래 끝 일부터 뭐 n까지다. f의 k다. 이때 이 값은 이 값은 함수예요. 함수란 얘기는 연관이 있어야 돼. 그래서 함수변으로 나오죠. 일 차, 이 차, 삼 차. 됐죠? 뭐 지수함수. 그 다음에 유리, 무리, 로그함수, 기타 함수. 이때마다 이 계산법이 틀려요. 자, 정함수의 일 차, 이 차, 삼 차나 지수함수, 몇 급수, 얘네들은 공식을 쓰면 되는 거야. 공식이 있다는 얘기예요. 하지만 유리, 무리, 로그, 삼각, 기타 함수 같은 경우는 식을 변형시켜갖고 쓰는 거야. 틀려요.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? 시그마 앞에 일단 얘가 함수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야. 그러면 문제 가볼게요. 자, 십 차 방정식의 근이야, 근. 근을 열 개를 썼어요. 이 열 개의 근이 얘네들이 연관이 있어요? 함수야? 아니죠. 자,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이야. 얘 근 x는 일과 x는 뭐야? 이죠. 얘와 얘 연관이 있는 함수야? 관계가 없죠. 그러니까 여기는 시그마가 있죠. 그냥 더한다는 개념이야. 더하기, 더하기라는 표현에 불과한 거지. 이 더하는 거에 의해서 여기가 함수 정하고 이 계산법 따라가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. 왜? 보세요. 여기 열 개의 근을 해갖고 열 개의 근에 엑스 원의 십 승, 엑스 투의 십 승, 이걸 더해 안 돼? 십 승이라고 나왔잖아요. 그죠? 어디까지 더해? 엑스 십의 십 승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연관이 있다 없다? 연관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거 십, 십 차 함수 아니냐? 자, 이거 구하는데, 자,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엑스케이의 십 차. 이거 정함수 혹시 여기 십 차 함수 아니냐? 절대 아니란 얘기예요. 자, 됐죠? 왜? 이 엑스케이 얘네들이 뭐가 아니다? 함수가 아니란 얘기예요. 그래서 이 시그마라는 것은 겨우 더하는 거에 불과하다는 얘기예요. 이해 갔죠? 그러니까 아무데나 막 갖다 시그마 쓰고 막 그러는 게 아니야. 함수이고 함수야 되는 거야, 여기. 이게 정함수, 지수함수, 지수함수, 유리함수, 무리함수, 로그함수 서로 연관성 있는 함수야지 시그마 계산법을 쓸 수 있는 거야.
자, 복잡하니까 그럼 지우고. 그래서 내가 이거 쓴다고 어 시그마 k가 일서부터 십에 x에 k에 십, 십 이거 쓴다 그래갖고 어 십 차? 십 차 풀이법 없어. 지금 제가 쓰는 건 잘못 풀이법이에요. 없어. 그렇다 그래갖고 그럼 십 차를 바꿔야 되겠네. 요걸 이용해서 바꾸자. 이러면 되니까 x에 그죠? 십은 얼마야? 이 x 빼기 이죠. 그럼 어 십 차가 일 차로 가네? 어 시그마 k가 일서부터 십까지 이 케이 빼기 이다. 이래놓고 얼마? 자, 이제 시그마 풀자. 이분의 이분의 십 곱하기 얼마? 십일 빼기 얼마다? 이십이다. 이렇게 풀어갖고 답은 구십이다. 이거 썼다가는 난리 나는 거예요. 이거는 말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구십 썼다가는 난리 나는 거야. 그게 아니라 아, 시그마라는 놈은 앞에 나온 애가 함수면 계산법이 있다. 함수면 계산법이 있지만 지금 얘는 함수가 아니에요. 그냥 열 개의 근 이거 만족시키는 근들이야. 얘네들과 얘네들 사이에는 근 연결이 돼 있다 안 돼 있어? 안 돼 있는 거예요. 전혀 안 돼 있어. 그러면 자, 이 열 개의 근을 구해서 십 승 해갖고 그냥 단지 얘는 더하기의 의미만 있는 거예요. 더할 수가 없죠. 그래서 x의 십 승은 이 엑스 빼기 이야. 자, 내가 엑스 원의 십 승은 이 근은 여기다 대입하면 만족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엑스 원의 십 승 빼기 이 엑스 원 플러스 이 이퀄 영이죠. 됐죠? 그죠? 십 승은 뭐랑 똑같아? 이 엑스 원 빼기 얼마랑 똑같아? 이랑 같은 거야. 그럼 얘네들 다 더하면 결국은 이런 게 몇 개 있겠어? 이에 엑스 원 빼기 플러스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쓰리 해갖고 어디까지? x의 십까지 있을 거고, 이런 얘도 몇 개 있겠어? 열 개 있겠죠? 마이너스 이십이 되겠네. 됐죠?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애들은 몇 차 함수가 아니다? 일 차 함수가 아닌 거예요. 그럼 이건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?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되겠죠. 자, 이건 몇 승이에요? x의 십 승 플러스 십의 저 영에 영에 x의 구 승 플러스 영에 x의 팔 승 쫙 가겠죠. 빼기 이 엑스 빼기 이 이퀄 영이죠. 자, 열 개의 근이 있어. 엑스 원, 엑스 투 해갖고 엑스 십까지 열 개의 근이 있어요. 열 개의 근을 다 더하면 더하면 가장 높은 차수의 얘랑 관계야. 음수 붙으면 되겠죠. 얼마? 마이너스 일분의 일분의 영이야. 어? 얘네들 다 더하면 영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요 값이 얼마다? 영이단 얘기야. 그래서 답은 얼마다? 마이너스 이십이다. 그래서 몇 번? 일 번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. 일 번.
됐죠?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? 아, 시그마 앞에 함, 이, 앞에 나온 애가 함수면, 함수의 종류 여기 다 써놨잖아요. 이런 함수면 이 시그마 계산법을 공식을 사용하든 식변형을 하든 계산법을 쓸 수 있는 거지만, 여기처럼 십 차 방정식의 근은 얘네들과 얘네들 관계는 함수 관계가 아닌 거예요. 그럼 얘는 단, 단순히 뭐하다? 더하기로 되어 있다만 되는 거지, 이 시그마 연산자 계산법이 있는 거, 계산법이 있다? 계산법이 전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와, 이와 같이 지금 풀면 난리 나는 거야. 이렇게 풀면 안 되겠죠. 일 차라고 놓고, 그러니까 이와 같이 이 방정식의 특징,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풀어야 되겠죠.